선릉과 정릉. 선릉, 조선 구대 성종과 정현왕후의 등. 선릉, 정릉. 정릉, 조선 제십일 대 중종의 등. 중종은 연산군대의 잘못된 정치를 바로잡아 새로운 왕도정치 이상을 실현하고자 하였고, 조광조 등 사림을 등용하여 현랑과를 실시하고 향약을 전국적으로 실시하여 새로운 행촌 질서를 확립하였다. 중종은 성종의 아들이며 정현황후의 아들로 태어났다. 천오백육 년 박원종 등이 연산군을 폐위하고 진성대군을 왕으로 추대한 중종반정으로 왕위에 올랐다. 정현왕후릉. 여기는 선릉의 정현왕후릉입니다. 난간 석주는 조선시대 정현왕후릉 조성 당시 그 후 보수 과정에서 파손되어 능 주변에 묻혀있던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의 관람로가 신설된 후 토양이 빗물에 일부 유실되어 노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정현왕후릉은 능제 형식에 맞게 열두 개의 난간 석주로 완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종 대왕릉 선릉입니다.
여기는 선릉 성종대왕의 묘역입니다. 성종대왕 선릉 정현왕후 부좌강 성종 강정 인, 인문현 무흠 성공효 대왕은 천순 오 년 칠월 삼십일 탄생, 자산군에 봉해졌고 성화 사 년 자을산 대군으로 다시 봉해졌으며 천사백육십구 년 즉위하셨다. 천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승하하시어 광주 서학동의 남남동향 언덕에 장사 지냈다. 제위 이십오 년 보령 삼십팔 세이셨으며 명나라에서는 시호로 강정을 내렸다. 정현왕후 윤씨는 천사백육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탄생하시어 천사백칠십삼 년 처음으로 숙위에 봉해졌고 천사백팔십 년 시월 왕비에 책봉되었다. 천오백삼십 년 팔월 이십이일 육십구 세로 승하하시어 대왕릉 좌측 언덕의 남서향 둔덕에 장사 지냈다. 천칠백오십오 년 이월 서음. 성종대왕 정현왕후 등. 여기도 남원 추월탕이 있습니다. 여기는 정문.
시동이
성종과 세 번째 왕비 정현왕후 윤씨의 등이고 정릉은 중종의 등이다.
넘어졌잖아요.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해서 넘어졌잖아요. 여기 꺼여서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와서 여기.
여기는 선릉, 선릉 정문입니다.
음. 단체 팔백 원, 개인 천 원.